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되었고 함성이 터져 나왔다. 숨 쉴 틈도 없었다. 임영웅의 I am HERO가 선사하는 진정한 파워가 부산을 뜨겁게 달궜다. 부산의 밤 공기가 달라진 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 티켓 오픈과 동시에 서버가 흔들렸고 숫자는 몇 초 만에 매진을 찍었다. 그날의 기록은 단순한 흥행 지표가 아니었다. 그것은 도시 전체가 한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동시에 호흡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였다. 국제기자의 시선으로 보자면 이 장면은 콘서트라는 단어로는 설명이 부족했다. 부산은 그날 하나의 거대한 무대가 되었다. 무대 위에 임영웅이 등장하는 순간 공간의 성질 자체가 바뀌었다. 단순히 조명이 켜지고 음악이 시작된 것이 아니었다. 공기는 더 조밀해졌고 관객의 호흡은 눈에 보이지 않는 리듬으로 동기화되었다. 환호는 소리가 아니라 파동이었다. 그것은 귀로 듣는 감각을 넘어 몸으로 부딪혀오는 압력이었고 이 압력은 공연이 끝날 때까지 한 번도 느슨해지지 않았다. 관객의 파도는 질서정연했다. 각자의 자리에 앉아 있었지만 감정은 통제되지 않았다. 이 미묘한 긴장과 해방의 공존이야말로 이 공연이 가진 가장 강력한 첫인상이었다. 숨 쉴 틈도 없었다 는 관객의 말은 감상평이라기보다 정확한 관측에 가까웠다. 곡과 곡 사이의 공백은 의도적으로 최소화되었고 침묵은 거의 허락되지 않았다. 일반적인 콘서트에서 숨 고르기의 역할을 하는 멘트조차 이 공연에서는 서사의 일부로 흡수되었다. 그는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 노래를 던졌고 부산은 그 노래를 즉각적으로 되받아쳤다. 이 상호작용은 일방적인 전달이 아니라 반사와 증폭의 구조를 만들었다. 그 결과 공연은 시간의 흐름을 체감할 틈 없이 점점 가속되었다. 이번 IM HERO 부산 공연의 본질은 규모가 아니라 집중도에 있었다. 객석의 숫자나 무대 장치의 화려함이 아니라 관객의 시선과 감정이 얼마나 흔들림 없이 무대에 고정되어 있었는지가 핵심이었다. LED, 조명, 사운드는 모두 최신의 기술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그 어떤 장치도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았다. 기술은 철저히 배경으로 물러나 있었고 감정의 전달을 돕는 기능으로만 작동했다. 이 절제는 우연이 아니라 설계의 결과였다. 무대는 과장되지 않았다. 동선은 단순했고 움직임은 최소화되어 있었다. 그 대신 보컬의 결이 선명하게 드러났다. 호흡의 시작과 끝, 미세한 떨림, 음을 밀어 올리는 방식까지 관객은 놓치지 않았다. 특히 주목할 지점은 쉼의 활용이었다. 숨을 고르는 찰나조차 무대의 긴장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계산되어 있었다. 이 정교한 호흡 설계는 관객의 심박을 일정한 고점으로 유지시켰고 감정의 낙차를 허락하지 않았다. 이 지점에서 완성도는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로 보였다. 무엇을 더할 것인가가 아니라 무엇을 덜어낼 것인가에 대한 판단이 공연의 질을 결정했다. 과잉된 연출이 없는 대신 한음 한음이 전면으로 떠올랐다. 관객은 시각적 자극에 분산되지 않았고 자연스럽게 소리에 몰입했다. 이는 단순한 라이브 실력이 아니라 라이브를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철학이 있었음을 의미한다.
결국 이 공연이 강력했던 이유는 감정을 강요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관객을 울리려고 애쓰지 않았고 흥분시키기 위해 소리를 키우지 않았다. 대신 관객이 스스로 반응하도록 여백을 설계했다. 그 여백은 짧았지만 정확했고 그 정확함이 관객의 감정을 가장 크게 흔들었다. 부산에서의 I am Hero는 그래서 하나의 공연이라기보다 정밀하게 조율된 집단적 체험에 가까웠다. 이 체험은 쉽게 잊히지 않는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이 무대가 남긴 가장 강한 흔적이다. 세트리스트가 전략적이었다 는 말은 흔히 쓰이지만 부산의 I am Hero에서는 그 표현이 비로소 구체적인 의미를 얻는다. 이 공연의 곡 배열은 인기곡을 나열하는 방식이 아니었다. 하나의 도시를 단숨에 끌어올리고 흔들고 끝내 완전히 장악하기 위한 감정의 동선이자 체력의 배치였다. 초반부는 관객의 체온을 올리는데 그치지 않고 집단적 리듬을 형성하는 데 집중했다. 첫 곡이 시작되자마자 객석의 박수는 개별적인 반응이 아니라 하나의 큰 박동처럼 맞물렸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열광이 아니라 정열이었다. 사람들은 흥분하기 시작했고 동시에 같은 속도로 흥분하도록 조율되었다. 공연은 시작과 동시에 관객을 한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견인력을 확보했다. 초반부가 만들어낸 것은 단순한 텐션이 아니다. 그것은 공연의 규칙이었다. 지금부터 우리는 쉼 없이 달린다. 지금부터는 이 공간이 하나의 속도로 움직인다. 이 암묵적 합의가 초반 몇 곡에서 빠르게 체결된다. 곡과 곡 사이의 간격이 짧게 유지되는 것도 이 합의를 흔들지 않기 위한 장치다. 긴 멘트로 분위기를 끊지 않는다. 감정이 상승하는 순간 공연은 그 감정을 그대로 다음 트랙으로 넘겨버린다. 관객은 반응할 시간은 있지만 판단할 시간은 없다. 이 차이가 결정적이다. 판단은 냉정을 부르고 냉정은 몰입을 깨뜨린다. 부산의 I am Hero는 그 틈을 허락하지 않는다. 중반부는 전환점이다. 여기서 공연은 속도를 무작정 유지하지 않는다. 오히려 감정을 붙잡아두는 방식으로 깊이를 확보한다. 이 구간에서 관객의 환호는 폭발이라기보다 지속으로 변한다. 초반부가 불을 붙이는 장면이라면 중반부는 불이 꺼지지 않게 유지하는 장면이다. 임영웅의 강점은 이 지점에서 두드러진다. 그는 감정을 과잉으로 증폭시키는 대신 감정을 내려앉히며 더 무겁게 만든다. 목소리의 결을 앞세우고 호흡의 길이를 조절하며 관객이 각자의 기억과 감정을 끌어올릴 시간을 준다. 이때 객석의 분위기는 흥분에서 집중으로 옮겨간다. 콘서트에서 가장 위험한 구간이기도 하다. 긴장감이 떨어지면 흐름이 끊기기 때문이다. 그러나 부산에서는 반대로 중반부가 흐름을 더 단단하게 묶었다. 감정이 깊어질수록 관객은 더 떠날 수 없게 된다. 그리고 후반부, 당신이 말한 문장, 그는 관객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았다 는 과장이 아니라 구조적 설명이다.
후반부는 함께 끝까지 가는 것 외에 다른 옵션을 지워버린다. 이때 공연은 다시 속도를 올리지만 초반처럼 단순히 에너지를 분출하지 않는다. 중반부에서 쌓아둔 감정의 무게가 엔진처럼 작동한다. 관객은 단지 즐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공유한 감정을 마무리하기 위해 끝까지 간다. 그래서 후반부의 환호는 더 크고 더 거칠다. 단순한 흥분이 아니라 결속에서 나오는 소리다. 서로 낯선 사람들이 같은 이유로 목이 쉬는 순간 공연은 이벤트가 아니라 공동체가 된다. 이 구조는 글로벌 투어에서 검증된 방식이라는 말도 정확하다. 하지만 부산에서 더 거칠고 직접적으로 작동한 이유는 현장의 열기가 설계를 보완한 수준이 아니라 넘어섰기 때문이다. 보통 공연은 설계가 관객을 이끈다. 부산에서는 관객이 설계를 앞질렀다. 팬덤의 밀도는 예상된 반응을 넘어 무대 위의 템포를 더 밀어붙이는 힘이 되었다. 가수의 에너지가 관객을 끌어올리고 관객의 에너지가 다시 가수의 호흡을 당긴다. 이 상호작용이 특정 지점에서 임계점을 넘으면 공연은 기획된 흐름을 넘어 현장에서 탄생하는 흐름을 갖게 된다. 부산의 I am HERO가 그랬다. 팬들의 반응이 숫자로 환산되지 않았다는 대목은 단지 감동적이었다는 말이 아니다. 그것은 응원의 질이 좌석의 질서를 무효화했다는 뜻이다. 일반적으로 콘서트장은 좌석 등급으로 경험의 농도가 분리된다. 가까운 좌석은 더 뜨겁고 먼 좌석은 상대적으로 차갑다. 그러나 부산에서는 그 경계가 희미해졌다. 응원의 강도는 좌석 위치가 아니라 몰입의 정도로 결정되었다. 더 가까이 보지 못해도 더 크게 부를 수 있었다. 더 멀리 앉아 있어도 더 오래 박수칠 수 있었다. 객석 전체가 같은 한 장면 안에 들어왔다. 휴대폰 불빛이 별처럼 켜지는 순간 관객석이 또 하나의 무대가 되었다는 표현은 매우 정확하다. 그 장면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단순한 감성 연출이 아니라 공연이 권력 이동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무대는 원래 가수가 지배하는 공간이다. 그런데 그 순간만큼은 관객이 공간을 장악한다. 빛이 모이면 시선이 모이고 시선이 모이면 중심이 생긴다. 관객석에서 생성된 빛의 중심은 무대를 확장시켰고 공연은 물리적 경계를 넘어선다. 무대가 관객을 바라보는 순간 관객은 더 이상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다. 함께 만든다는 감각이 현실이 된다. 국제 공연 현장을 수없이 취재했다는 관찰자 시선에서 보자면 관객이 공연이 일부가 되는 순간은 자주 등장하지만 대개는 연출에 의해 유도된다. 하지만 부산의 I am HERO는 유도라기보다 자연 발생에 가까웠다. 사람들이 스스로 규칙을 만들고 스스로 타이밍을 맞추고 스스로 감정의 파도를 형성했다. 누가 지시하지 않아도 박수가 이어지고 누가 선창하지 않아도 떼창이 완성되며 누가 촉구하지 않아도 침묵이 유지된다. 이것은 팬덤의 훈련된 문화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날의 현장이 만들어낸 집단적 합의다. 그래서 이 공연에서 관객은 소비자가 아니라 공동 제작자였다는 말이 성립한다. 티켓을 산 사람들은 단지 관람객이 아니라 공연이 완성도를 구성하는 요소가 되었다.
결국 부산의 I am Hero가 특별했던 이유는 무대와 객석 사이의 경계가 단순히 가까워진 것이 아니라 기능적으로 섞였기 때문이다. 가수는 관객의 에너지로 추진력을 얻었고 관객은 가수의 서사로 응원의 의미를 얻었다. 그 결과 공연은 잘 기획된 쇼를 넘어 현장에서 살아 움직인 사건이 되었다. 그리고 이런 사건은 끝난 뒤에도 계속된다. 목이 쉬고 손바닥이 뜨겁고 귀에 잔향이 남은 채로 사람들은 집에 돌아간다. 하지만 그날의 후반부에서 형성된 결속감은 쉽게 꺼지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한 도시를 뜨겁게 달군 공연이 남기는 진짜 잔열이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